사실 이 영상을 만들기로 결심하기 전까지 나는 오랫동안 망설였다. 내용이 너무 극단적이라 이 진실을 드러내야 할지 스스로도 의심했다. 그러나 곧 깨달았다. 역사는 전공과 화려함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어둠이 있고 그 어둠을 정면으로 응시할 때 비로소 인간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가 드러난다. 상상해보라. 당신은 서기 1220년 비단과 향신료를 사고 파는 한 상인이다. 북소리의 규칙적인 박동이 공기를 가르고 거리마다 연기와 피의 냄새가 스민다. 바로 눈앞에서 한 인물이 사람들을 공개적으로 구분하고 가족을 떼어놓고 각자의 운명을 재단하는 의식을 집행한다. 이것이 단지 정치적 우화라고 생각한다면 곧 알게 될 것이다. 그 뒤에는 시대를 떨게 한 의례적이고 체계적인 공포가 도사리고 있다. 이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눈앞에 번지는 불빛을 떠올려라. 너는 이 순간부터 결코 같은 눈으로 역사를 보지 못할 것이다. 서기 12년의 뜨거운 여름, 로마의 궁정은 대리석 바닥 아래로 웅성거림을 숨기고 있었다. 젊은 가이우스, 훗날 칼리굴라로 불리게 될 소년은 아직 죄도 공도 모르는 표정으로 황실의 그림자 속을 걸었고 그 곁에서 드루실라의 시선이 한치도 흔들리지 않은 채 그를 비추었다. 정적은 종종 권력의 가장 좋은 가면이 된다. 황실은 웃음과 음악으로 밤을 덮었지만 복도는 비밀로 윤이 났고 그 비밀은 어느 날 조용히 문고리를 돌려 모두의 심장을 안으로 잠갔다. 당신은 문턱을 넘는 발끝이 스스로 떨리는 것을 느낄 것이다. 당신은 문이 열릴 때 모든 시선이 당신에게 쏠리는 느낌을 상상할 수 있는가? 어린 시절의 기억은 향기로 남는다. 향유와 연기, 축복과 저주의 냄새가 뒤엉킨 제2의 밤마다 가이우스는 자신이 선택받았다고 믿었고 드루실라는 그 믿음이 언제 광기로 굳어지는지 지켜보았다. 정말로 제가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역사는 같은 비극을 반복하는가? 군중은 항상 무대를 원한다. 원로원은 박수를, 병사들은 신호를, 신들은 침묵을 보냈다. 그리고 침묵이 가장 큰 환호가 되는 순간 황제의 집안은 제사와 재판을 같은 탁자에서 치렀다. 당신은 차가운 돌계단 위에서 심장이 자신의 이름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가? 첫 피의 전조는 언제나 낭만적인 이야기처럼 시작된다. 황실 연회에서 교환된 잔과 약속, 우정과 충성의 미학은 새벽녘의 거친 속삭임으로 부서지고 부서진 조각은 누군가의 목숨 자리에 깔렸다. 실제로 가장 무서운 것은 피가 아니라 무표정한 눈빛이었다. 가이우스가 왕좌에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세계는 더 조용해졌다. 소문은 제 발로 걸어다니고 진실은 신발끈을 매느라 늘 늦었다. 그 사이 드루실라는 조용히 침묵은 칼보다 깊게 상처낸다는 사실을 배웠다. 정말로 권력은 때때로 사람을 괴물로 만든다. 로마의 황혼은 금빛이었지만 그 빛은 늘 누군가의 그림자를 길게 끌었다. 친절한 한마디는 맹세로 변했고 맹세는 곧 명령으로 굳었으며 명령은 인간을 숫자로 만들었다. 상상해보라. 마지막 촛불이 꺼질 때 어둠이 어떻게 모든 숨을 삼키는지. 정치의 문법은 단순했다. 유용한 자는 곁에 두고 의심스러운 자는 멀리 두며 두려운 자는 사라지게 하라. 어느 밤 이름 없는 누군가가 사라졌고 다음 날 그 자리는 새 꽃으로 채워졌다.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승리의 미소 뒤에서 사라진 발자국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극은 결코 한 번의 박수로 끝나지 않는다. 한 줄의 기도는 다른 줄의 고백을 낳고 고백은 또 다른 죄의 씨앗이 된다. 드루실라는 알고 있었다. 침묵의 설교가 계속되는 한 로마는 점점 더 조용해질 것이며 그 고요 속에서 한 사람의 심장은 폭풍처럼 커질 것임을. 당신이라면 그 고요 속에서 눈을 감겠는가? 아니면 끝내 외치겠는가? 궁정의 벽은 금빛으로 빛났지만 그 속살은 피와 눈물로 얼룩져 있었다. 누군가는 그것을 신성한 제사라 불렀고 또 누군가는 잔혹한 연극이라 불렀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하나였다. 권력은 인간의 피로 서 있는 탑이었다. 가이우스가 점차 황실의 중심으로 끌려 들어갈 때 드루실라는 그 곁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두 눈은 맑았으나 그 맑음은 곧 얼음처럼 차가운 빛을 띠게 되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웃음은 언제든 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밤마다 대리석 바닥은 새로운 귓속말을 품었다. 군인들의 장화소리, 원로원의 수군거림, 사제들의 암송은 마치 한 곡의 합창처럼 얽혀 있었다. 하지만 그 노래 속에는 희생자의 신음이 늘 한 줄 숨어 있었다. 혹시 당신은 벽 너머에서 메아리처럼 울리는 울음을 들을 수 있는가? 권력은 아이러니했다. 가까이 갈수록 따뜻해야 할 줄 알았으나 사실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손에 잡히는 것은 황금잔이 아니라 차가운 쇠사슬의 무게였다. 정말로 제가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져 눈을 감게 됩니다. 어느 날 밤 연회는 비밀스러운 침묵으로 얼어붙었다. 가이우스는 어린 눈으로 왕좌를 바라보았고 드루실라는 그의 손을 꼭 쥐었다. 그 순간 군중은 노래를 멈추었고 촛불은 흔들렸다. 만약 당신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과연 침묵을 깨뜨릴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 이야기는 속삭임에서 시작해 비명으로 끝난다. 로마의 공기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심지어 하인들조차 그림자처럼 걷기 시작했다. 그들은 발걸음 하나가 잘못 울리면 목숨이 꺾일 것을 알고 있었다. 드루실라는 점점 더 강인해졌다. 그녀는 이해했다. 권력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침묵도 무기가 된다는 것을. 그러나 동시에 그 침묵이 가장 깊은 상처가 될 수도 있음을 알고 있었다. 정말로 역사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피가 아니라 무표정한 얼굴이었다. 가이우스의 눈빛은 달라지고 있었다. 유년의 순수함은 사라지고 대신 무언가 불안한 불꽃이 자라나고 있었다. 그 불꽃은 한순간 따뜻해 보였지만 곧 모든 것을 태워버릴 듯한 위협이 되었다. 당신은 어둠 속에서 천천히 커져가는 그 불꽃을 상상할 수 있는가? 황실의 연회장은 언제나 화려했지만 그 화려함은 거대한 무덤 같았다. 잔은 채워지고 음악은 울렸으나 그 모든 장식은 희생자의 이름을 덮기 위한 장막일 뿐이었다. 저는 이 장면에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웃음 뒤에 감춰진 절규가 너무 뚜렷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로마의 이야기란 권력과 침묵이 만들어낸 미로였다. 길을 잃은 자는 사라졌고 길을 찾은 자는 괴물이 되었다. 드루실라는 그 미로의 한가운데서 형제를, 연인을, 그리고 황제를 동시에 마주해야 했다. 만약 당신이라면 사랑과 공포 사이에서 어떤 길을 선택했겠는가? 로마의 달빛은 차갑게 궁정을 비췄다. 그 빛은 아름다웠으나 동시에 무자비했다. 드루실라는 창가에 앉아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을 바라보며 알았다. 권력의 집안에서는 어떤 바람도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가이우스의 눈빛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다. 그는 이제 단순한 소년이 아니라 눈앞의 세계를 조각내는 심판자처럼 보였다. 그 시선 속에는 두려움과 매혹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혹시 당신은 그런 눈빛을 직접 마주한다면 시선을 피하지 않고 바라볼 수 있겠는가? 원로원은 침묵으로 가득했다.
말보다 무서운 것은 침묵이었다. 침묵은 동의였고 침묵은 공모였다. 저는 이 장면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칼보다도 침묵이 더 깊은 상처를 남긴다는 것을. 드루실라는 오빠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속삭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그 다정함 속에는 무언의 명령이 숨어 있었다. 그 명령은 바로 침묵하라, 그리고 지켜보라였다. 밤마다 들려오는 군중의 웅성거림은 바람에 실려 퍼졌다. 그러나 그 웅성거림은 늘 누군가의 이름을 삼켜버렸다. 이름 없는 이들의 목소리는 돌벽에 부딪혀 메아리처럼 사라졌다. 상상해보라. 당신이 그 메아리를 홀로 들을 때 얼마나 숨이 막힐지. 가이우스는 점점 더 거칠어졌다. 그가 내리는 명령은 어린아이의 장난처럼 보였으나 그 결과는 언제나 피와 눈물로 끝났다. 드루실라는 그런 모습을 보며 차갑게 미소 지었다. 정말로 권력은 한순간에 인간을 괴물로 만들 수 있다. 황실의 축제는 매번 화려했지만 그 화려함은 죽음의 가면 무도회였다. 가면 뒤에 숨은 얼굴은 웃고 있었으나 눈빛은 공포로 얼어붙어 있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화려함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로마는 거대한 연극 무대처럼 변해갔다. 가이우스는 배우이자 관객이었고 드루실라는 극작가이자 심판이었다. 그들의 대사는 모두 속삭임으로 쓰였고 그 속삭임은 곧 피로 새겨졌다. 한밤중 대리석 복도에 울려 퍼지는 발자국 소리는 섬뜩했다. 누군가 다가오는 듯, 그러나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 혹시 당신은 그 소리를 들으며 자신의 심장이 더 크게 뛰는 것을 느낄 수 있겠는가? 드루실라는 알았다. 이 모든 침묵과 공포가 결국 한 사람의 손에 모아지고 있다는 것을. 가이우스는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었다. 그는 폭풍이었고 그 폭풍은 곧 로마 전체를 삼킬 준비를 하고 있었다. 로마의 새벽은 종종 불안한 고요로 시작되었다. 종소리는 울리지 않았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사라졌다. 오직 바람만이 대리석 벽을 스치며 비밀을 속삭였다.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고요함이야말로 진짜 공포이기 때문입니다. 가이우스는 거울 앞에 앉아 있었다. 그 속에는 소년의 얼굴이 아닌 이미 제국의 주인이 비쳤다. 그러나 그 눈 속에는 아직 불안과 욕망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었다. 당신이라면 거울 속에서 그런 눈빛을 본다면 어떤 기분이겠는가? 드루실라는 그의 곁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침묵은 우리를 지켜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갉아먹는다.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그 끝에는 서늘한 칼날이 숨어 있었다. 황실 연회는 다시 열렸다. 황금잔이 넘쳐 흘렀고 음악은 공기처럼 가득했지만 그 음악 속에는 한 사람의 신음이 조용히 묻혀 있었다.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화려함 뒤에 가려진 절규가 너무도 생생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군중이 광장에서 모였다. 그들은 환호했지만 그 환호는 두려움에서 나온 것이었다. 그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정의는 그곳에 존재했을까? 가이우스의 명령은 점점 더 과격해졌다. 그는 어린아이처럼 웃었지만 그의 웃음 뒤에는 수많은 그림자가 늘어섰다. 드루실라는 그 웃음을 보며 눈을 감았다. 혹시 당신은 그 웃음을 직접 들으면 등골이 서늘해지지 않겠는가? 황실 복도의 횃불은 흔들렸다. 그림자가 벽을 따라 춤추었고 그 춤은 마치 제사의 의식처럼 보였다. 드루실라는 알았다. 로마의 신들은 침묵 속에서 웃고 있다는 것을. 밤이 깊어질수록 황궁은 더 조용해졌다. 발자국 소리조차 사라졌고 오직 심장만이 크게 뛰었다. 당신은 심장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가? 드루실라는 오빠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길은 결국 피로 물들 것이다. 그녀는 그것을 막을 수도 멈출 수도 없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침묵이 결국 비극을 키워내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하늘은 여전히 푸르렀으나 그 아래의 궁정은 이미 어둠에 잠겨 있었다. 가이우스는 권력의 길에서 점점 더 멀리 나아갔고 드루실라는 그 길 끝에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알고 있었다. 당신이라면 그 길을 따라 걸을 수 있겠는가? 제국의 문은 닫혀 있었고 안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은 단순한 고요가 아니라 폭풍 전의 숨죽임이었다. 저는 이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소름이 돋습니다. 마치 벽 자체가 비밀을 삼키고 있는 듯 했기 때문입니다. 가이우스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드루실라는 그의 곁에 무릎을 꿇고 있었다. 그 장면은 애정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권력의 연극이었다. 당신이라면 그 연극 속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싶겠는가?
배우인가? 아니면 관객인가? 원로원 의원들은 시선을 바닥에 두었다. 아무도 눈을 들지 않았다. 침묵은 동의였고 동의는 죄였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역사는 언제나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는 것일까? 밤의 궁정은 이상할 만큼 화려했다. 음악이 울려 퍼졌지만 음표마다 두려움이 숨어 있었다. 잔은 채워졌고 꽃은 놓여졌지만 그 모든 장식은 한 가지를 가리기 위한 것이었다. 피였. 그날 밤 한 어린 종이 사라졌다. 누구도 이유를 묻지 않았고 누구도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다. 당신은 그 아이의 발자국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상상할 수 있겠는가? 드루실라는 창문을 열고 달빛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슬픔과 단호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그녀는 알았다. 오빠의 길이 더 이상 되돌아갈 수 없는 길임을. 가이우스의 웃음은 더 날카로워졌다. 그 웃음은 아이 같았지만 동시에 칼날 같았다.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등골이 차갑게 식습니다. 웃음이야말로 가장 잔인한 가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황실의 그림자는 점점 길어졌다. 복도마다 들리는 발자국은 무겁게 울렸고 사람들의 숨결조차 줄어들었다. 혹시 당신은 어둠 속에서 스스로의 숨소리가 가장 큰 소리로 들려본 적 있는가? 드루실라는 여전히 곁에 있었다. 그녀는 지켜보았다. 가이우스가 어떻게 권력에 삼켜지는지. 그녀는 알았다. 침묵이 그를 더욱 괴물로 만든다는 것을. 로마의 하늘은 여전히 밝았지만 땅 위는 이미 어둠으로 덮여 있었다. 가이우스의 발걸음은 점점 더 무겁게 울렸고 그 울림은 제국 전체를 흔드는 예고였다. 만약 당신이라면 그 울림을 외면할 수 있겠는가? 궁정의 대리석 바닥은 여전히 차갑게 빛났지만 그 위를 걷는 이들의 발걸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집은 웃음으로 지어졌지만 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가이우스는 황제의 자리에 앉았으나 그의 눈빛은 여전히 소년과 괴물 사이를 오갔다. 드루실라는 그 눈빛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길의 끝은 반드시 피로 물들 것이다. 황실의 잔치는 다시 열렸다. 음악은 높아졌고 웃음은 더 커졌다. 하지만 그 웃음 속에는 절망이 스며 있었다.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깨닫습니다. 진정한 공포는 피가 아니라 무표정한 미소라는 것을. 원로원은 침묵을 택했고 병사들은 복종을 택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제국 전체를 무너뜨리는 씨앗이 되었다. 당신이라면 그 순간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목숨을 걸고 외칠 것인가? 드루실라는 밤마다 오빠의 곁에 앉아 속삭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동시에 차갑게 흘렀다. 그것은 애정이자 족쇄였고 위로이자 심판이었다. 가이우스의 명령은 이제 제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말이 되었다. 한마디면 생명이 사라지고 또 한마디면 한 도시가 축제에 잠겼다. 저는 이 장면을 상상할 때마다 숨이 막힙니다. 인간의 목소리가 운명이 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궁정의 횃불은 흔들렸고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다. 그 그림자 속에서 사람들은 제 이름을 잃어갔다. 혹시 당신은 이름 없는 그림자가 되어버린다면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드루실라는 알고 있었다. 그녀가 곁에 있지 않다면 가이우스는 더 빨리 무너질 것임을. 그러나 동시에 그녀의 존재가 그를 더 깊은 어둠으로 끌고 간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황실의 연극은 점점 더 잔혹해졌다. 웃음과 박수는 피의 장막을 덮는 가면이 되었고 진실은 언제나 벽 뒤에 묻혔다. 저는 이 장면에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역사는 늘 같은 연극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광장은 조용했다. 촛불 하나하나가 흔들렸고 군중은 숨을 죽였다. 가이우스는 미소 지었고 드루실라는 눈을 감았다. 만약 당신이라면 그 침묵 속에서 어떤 선택을 했겠는가? 달빛은 로마 궁정을 비추었지만 그 빛은 따뜻하지 않았다. 그것은 마치 차가운 칼날처럼 벽을 스치며 지나갔다. 저는 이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달빛조차 잔혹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가이우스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이제 의심을 버리고 절대적인 권력의 길을 선택했다. 드루실라는 그 옆에 서서 침묵했다. 그 침묵은 동의였을까? 아니면 저항이었을까? 원로원은 다시 모였다. 그러나 이번에도 누구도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 침묵은 동맹이 되었고 그 동맹은 곧 제국을 삼켰다. 당신이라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입을 열었겠는가? 군중은 환호했지만 그 환호는 두려움의 가면이었다. 웃음은 들렸으나 눈빛은 모두 얼어붙어 있었다. 저는 이 장면을 상상할 때마다 깨닫습니다. 공포는 종종 가장 큰 축제 뒤에 숨어 있다는 것을. 드루실라는 오빠의 곁에서 손을 잡았다. 그것은 애정이었으나 동시에 쇠사슬이었다. 그녀는 알았다. 사랑과 권력이 얽히면 반드시 파멸이 따라온다는 것을. 황실의 벽은 여전히 금빛으로 빛났지만 그 속은 어둠으로 가득했다. 가이우스는 미소를 지었고 그 미소는 로마 전체에 울려 퍼졌다. 혹시 당신은 그 미소를 직접 본다면 그것을 따를 수 있겠는가? 밤은 깊어졌고 바람은 차가워졌다. 궁정의 촛불은 하나둘 꺼져갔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제 이름을 잃고 그림자가 되었다. 저는 소름이 돋습니다. 역사 속 가장 무서운 것은 죽음이 아니라 망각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이우스와 드루실라의 이야기는 사랑과 공포, 권력과 침묵이 얽힌 비극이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거울이라는 것을. 이 페이지를 덮으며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공포는 칼날이 아니라 그 칼날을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수많은 눈빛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에게 남겨진 하나의 상처 같은 질문을 다시 불러옵니다. 우리는 오늘 과연 그들보다 다를까? 과거의 그림자를 똑바로 마주할 용기가 우리에게 있을까? 저는 책장을 덮지만 그 어둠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